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두카티 스탬프 투어의 마지막 대구 부산을 갑니다. 일단은 제가 매일같이 가는 카페에서 커피와 미숫가루로 배도 채우고 카페인도 충전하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여기가 나영석 피디가 생일 파티했던 곳이라네요. 양재역을 지나는 지점에서 갑자기 머플러 쪽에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언더카울이 떨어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거 떼야 되겠는데?
급하게 주유도 할 겸 해서 주유소에서 확인해 봤더니 이렇게 완전히 부러져 버렸더라고요. 다행히 끈을 챙겨 놓은 게 있어서 일단은 버틸 수 있게 묶어버렸습니다. 이제 나름 단단히 고정했으니 본격적으로 일단 대구로 달려봅니다. 사실 전 대구는 처음 가보는 겁니다. 일로서도 갈 기회가 없었고 대구 쪽에 지인도 없었거든요. 갑자기 제가 소리 지른 이유는 헬멧 쉴드에 큰 벌레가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편의점에 정차를 했습니다. 보이시나요? 벌레들의 공격 자국입니다. 메쉬자켓 사이사이에도 벌레들의 시체가 잔뜩 끼어 있습니다. 벌레들을 다 닦아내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부턴 벌레와의 싸움입니다.
어, 어, 고양이 너무 불쌍해. 어,
가는 도중에 갓길에 고양이가 죽어 있더라고요.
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드디어 두카티 대구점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두카티 대구입니다. 자, 이제 저 가서 스탬프를 받아야죠. 안녕하세요. 아, 아 힘들다.
스탬프를 찍고 매장 구경 중 파니갈레 브이포 에스를 발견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게 앉아봐도 된다고 하셔서 처음으로 파니갈레에 앉아봤습니다. 근데 제 더블알보다 시트고가 낮은 느낌을 받았네요. 그래도 사고 싶더라고요. 대구점 사장님께서 부산으로 가는 길을 친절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비에 송정해수욕장을 찍고 출발합니다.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밀양쪽 카페에서 다시 미숫가루와 커피로 충전을 하고 출발합니다. 여기부터는 산길 winding 코스더라고요. 경치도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전 이런 시골길 좋아하거든요. 대구점 사장님께서 왜 이 길을 추천해 주셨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게 밀양댐인가 봐요.
여기가 밀양댐 꼭대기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내려가는 길이 시작인데 너무 많이 체력이 지쳐 있어서 힘들었습니다.
오, 저건 뭐지? 어우.
산을 다 내려오니 해가 금세 지고 어두워지더라고요. 조금만 가면 된다, 조금만 가면 된다 생각하면서 그냥 계속 달렸죠.
어.
드디어 송정 해수욕장에 도착해서 바로 숙소를 잡았습니다. 어차피 혼자 잠만 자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 여덟 시간 넘게 오토바이를 타고 왔더니 녹초가 되었습니다. 바로 앞에 식당에서 간단하게 고등어 구이를 먹고 밤바다를 좀 구경하다 들어갔습니다. 부족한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 이야기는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